아, 오늘의 생존일기를 쓰겠습니다. 생존일기. 어, 땅콩잼부터. 어, 이렇게. 이렇게 땅콩잼부터 좀 푸겠습니다. 오늘이 며칠이지? 아, 십일월 일일 날 샀던 건데. 그러면 여기에 가만있어. 가만있어라. 십일월, 오늘 며칠이야? 오늘이 십오일인가? 달력을 좀 봐야겠네. 아하. 오! 오늘 십오일 맞네. 십오일이네. 어, 내가 이걸 보름 동안 먹었나? 그러면? 아니야. 중간에 한 번 더 펐었다. 좀 모자라갖고. 그 생각을 못하고 있었네. 땅콩잼을 풉니다. 실리콘 주걱으로. 어제 냉장고에서 좀 빼놨어요. 왜냐면 너무 딱딱하면 이게 안 퍼지더라고. 그래갖고 그걸 인제야 알다니. 십 년도 넘게 먹으면서. 하여튼 굉장히 반응 속도가 엄청 느린 사람입니다, 내가. 아, 다른 건 빠른 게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잘 퍼. 예, 실리콘 숟가락이라 아주 편안하네. 어, 산지 내가 두 번은 좀 더 했나 보다. 가만 보면. 잘, 잘 푼 것 같습니다. 여기 안 남게. 또 이렇게 많이 푼 날은 또 뭐라 그러나. 또 조금 더 많이 먹게 되나. 이게 정상적으로 크래커에다가 이 땅콩잼을 그 좀씩 찍어 먹으면 백오십인데 내가 보니까 이게 약간 저번에 저혈당이라 약간 땅콩잼을 또 많이 푹푹 떠먹었더니 <laughs> 푹푹 떠먹었더니 이백이 넘었어요. 정상적으로 먹으면 되는데 저혈당이라, 어? 저혈당이야? 그러면서 아주, 그럼 조금 땅콩잼을 좀 더 많이 먹어야지. 왜냐면 크래커는 원래 그 당이 없는 거니까 약간 그냥 고소한 맛? 어, 뭐 다, 하나 단 거 없고 고소한 맛 이제 집어넣어야지. 어, 날짜 써놓으니까 너무 좋다. 어, 어, 뭐지? 어, 괜히 아껴 먹는 기분? 아껴 먹을 일도 없지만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내가 뭔가 잊어버렸는데. 어, 커피. 아니야, 커피물 끓였다. 이거 따뜻한 거 보니까. 어, 커피물 끓였네요. 커피물을 끓였는데 잊어버렸어요.
커피물을 끓였습니다. 아, 어제 그 안 먹었어야 되는데. 아니, 무슨 세 시에 먹고 세 시에 아니 약간 저녁을 안 먹으려고 약간 약간 늦게 먹은 것도 있는데 아무 소용 없네. 그런 거는 그냥 아무 소용 없고 그냥 그냥 먹고 있어요. 세 시에 먹을 거 이제 아 좀 참을까 했는데 아니 차라리 퇴근하고 퇴근해서 오자마자 먹어야겠어요. 아니 참다가 열 시 넘어서 어? 열 시 넘어서 먹는 게 말이 돼? 그래서 나 어제나 참다 열 시 한 십오 분인가? 아 진짜 먹으면서 억울하잖아. 먹으면서 억울해. 가만있어. 어, 나 여기다 넣었는데 약을. 어. 알티지 오메가가 어 여기 있네. 비타민C랑. 아 이게 너무 크니까 비타민C는 어 그거. 음. 음. 아유. 자, 폴리코사놀 하나, 알티지 오메가 하나, 비타민C 하나. 아, 약을 이렇게 세 개나 먹는데도. 아유, 예. 아유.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어, 이건 왜 여기, 여기 뚜껑이 하나 있지? 음, 뭐, 그래서 치고. 이거 왜 여기에? 아, 이게 여기 있는 게 이리로 넘어왔구나. 에이, 몰랐어. 응! 응! 응?
아, 옷을 갈아입어야 됩니다. 아니, 내가 어제 입던 바지가, 아니 오늘도 날씨 추운가? 날씨 추운지 날씨 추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 하나 걸칩니다. 베란다 나가는 법. 아, 그 다음에 이걸 꺼. 어우, 약 먹다 얹히겠어. 약이 너무 커서. 아유. 약 먹다 얹히겠어요. 아, 바지도 갈아입어야지. 바지도. 바지도 갈아입어야 됩니다. 바지도 갈아입읍시다. 음. 아, 그게 문제가 아니네. 아. 아, 어제, 어제 뭐지? 아, 내가 그 이불 빨래를 빨고 갔는데 그거 이따가 접어야겠네. 그러면 그래, 나가봅시다. 아이비 하나 꺼내고, 아이비를 하나 꺼내요. 그 다음에 이것도 하나 꺼내요. 자, 양손 다 쓰. 아! 아, 이거, 이거. 아, 어제 이게 바닥을 닦는다면서 어쩐 이게 여기다 꺼내놓고, 아, 이불 때문에 내가 잊어버렸네. 이불 때문에. 아, 진짜. 이불 때문에 잊어버렸어요. 가만있어. 이거 여기다 좀 꽂고. 꽂고, 베란다에. 이걸 꽂습니다. 꽂고, 아, 어, 잘 말랐나? 어, 아니, 어제 문 열고서 완전 잘 만날, 잘, 잘 말랐지. 어, 좋았어, 아주. 저게 얇지도 않고 두껍지도 않고 아주. 봄부터 소쩍새는 울었나 보다가 아니라 봄부터 가을까지 나를 잘 덮어줬던 이불이고, 아이고, 이따가 방을 또 닦아야겠네. 가만있어. 이게 맞나? 응. 커피를 한 잔 가져갑니다. 투오다이, 투오다이.
이 길을 어! 잠깐! 나 선크림을 또 안 발랐어. 아이씨, 선크림을 선크림 발라야 돼. 아, 진짜 정말. 아니, 맨날 바르는 거 맨날 잊어버리는 건 뭐야? 어? 아니, 선크림을 이놈의 선크림을 맨날 바른다면서 잊어버려. 그래, 볼따구도 발라야지. 또 잡티 제거하라 또 돈 주고 가느니. 자, 발랐습니다. 발랐어요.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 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미조차 사랑은 늘 도망가. 아, 아이고 좋다. 아이 좋네. 음. 어? 어, 이거 뭐 어쩌라는 거냐? 어쩌라는 거냐? 어쩌라는 거냐? 어, 여기 왜 커피가, 어, 커피 흘려서 그렇구나. 아, 여기 장에 좀 튀었네, 그래갖고. 어, 어, 그러면 안 되는데. 그게 튀어가지고. 아, 진짜 정말. 참, 했던 사람. 우르르르. 아, 그래. 알았어. 오늘의 생존일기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